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관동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 재학하고 있는 20학번 29기 김채연입니다. 저희 가톨릭관동대학교 경찰행정학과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개설된 경찰행정학과인데요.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로 개설된 학과인 만큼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쉰답니다. 그럼 이렇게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경찰행정학과 학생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다닐지 오늘 What's in my bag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제 가방 속에는 우선 필통이 있고요. 수업 시간 내용을 필기할 수 있는 클립보드, 전공책, 여기에는 민법총칙이라고 써 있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민법총칙 말고도 행정법 그리고 범죄심리학도 수강을 했습니다. 화장품 파우치, 그리고 위생 파우치, 핸드크림, 집게핀, 그리고 가그린과 칫솔 치약, 지갑도 들어있고요. 초콜릿, 그리고 사탕. 이거는 흑설탕 사탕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소금 사탕. 짠맛이 나진 않지만 소금 사탕. 수업 시간에 졸리면 까먹는 용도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수갑! 경찰행정학과 학생들은 이 수갑을 꼭 가지고 다녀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 오실 때 수갑을 꼭 준비해서 가톨릭관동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서 만나요. 안녕!